재개하면 이렇게 갑자기 또 폭발적인 장면이 많이 나와요.
네. 갑자기 쌩쌩해지는.
그쵸, 그쵸.
네. 자, 팔 파고 올려주고 있는데, takedown까지는 못 가고 있어요.
네. 그쵸. 밸런스 좋아요. 잘 밀어냅니다.
킥 계속 집어넣습니다. 김준영.
자, 사우스포에서 아, 이거 knee kick이 만약 허용됐다면 김준영 선수가 되게 운영을 잘하네요, 저쪽으로.
<laughs> 맞아요.
네.
완전 킥복서 같은 리듬을 갖고 있습니다. 자, 지금도 돌려서 나와주는 거 좋고요. 밀어붙입니다만 타격 거리가 좀 안 나오고요.
그쵸?
네. 자, 이렇게 2라운드 경기가 모두 마무리가 됐고요.
네.
이 양정팀 매드 김준영 선수는 그냥 그 배명호 관장님의 그냥 선수 시절 킥을 보면 될 것 같네요.
아,
네, 굉장히 약간 배명호 관장님께서 킥을 되게 예쁘게 잘 차는 걸로, 네, 거의 발레하듯이 약간 킥의 우아함이 있어요.
뭐야, 이거 놀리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되게 교과서적인 킥. 아, 나도 저렇게 차고 싶다 이런 킥이에요. 네.
근데 생각해보면 킥으로 보낸 적은 잘 안 떠오르네요.
보낸 적은 없어요. 그냥 멋부리려고 그랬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laughs> 패션킥.
패션 킥. <laughs> 주먹이 운다용.
네.
주먹이 운다해서 그렇죠.
<laughs> 맞아요.
자, 네, 말씀드리는 순간, 네.
네. 자, 양정 팀매드의 김준영 선수의 판정승으로 마무리가 됐는데요. 자, 우리 팀 천하의 김정현 선수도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줬는데
네.
아, 그렇죠.
약간 킥에서 조금 더 데미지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좀, 네.
저희, 네, 아, 말씀하십시오.
다음 시합에서는 좀 킥에 대한 어떤 킥 카운터에 대한 기술적인 준비를 좀 하고 오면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러게요.
네.
네.
저는 무슨 얘기 하려고 했냐면은 저희 스폰 중에 그 용각산 스폰이 들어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용각산.
배명호 또 원장님 오셔서
기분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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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까매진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요.
뭔가 태닝이 잘 된 것 같습니다.
그 배명호 선수가 지금 옷으로 가리고 있지만 몸도 굉장히 이쁘지 않습니까?
아유, 그럼요.
맞아요.
네.
네.
태닝하고 저렇게 쫙쫙 갈라지면
네. 전국 지도자 중에 몸이 제일 좋을 거예요. 우리 배명호 관장님이.
근질이 좋잖아요.
네.
저는 이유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지금 배명호 관장님 보고 얘기하려고 할 때 썬팅이라고 할 뻔했어요.
네. 썬팅.
<laughs>
<laughs> 그렇죠. 저 정도면
아, 미안합니다.
발끈했습니다. 네.
미안합니다. 아, 미안해요.
뭐 태닝이 아니라 썬팅.
미안해요. 그러니까요.
이게 좋아요. 그
네.
알겠습니다.
오래된 가루로 된 거는 먹기 되게 힘들어가지고.
아니 근데 뭐야, 나의 대체는
아, 오셨네요, 오셨네요. 예. 아, 그거 드시고 물 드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목에 좀 녹여들도록 한 10분, 20분은 냅둬야 돼요.
왜? 알겠습니다.
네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자, 회복하고 오시라고 우리 김대한 해설위원은 보내드리고 우리 또 오주환 해설님께서 예, 저희를 조인하시게 되었습니다.
네. 네.
아, 또 오늘 감사합니다.
네. 자, 팀매드 본관의 장서준 선수 그리고 큐브 MMA의 남윤수 선수의 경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안녕하십니까. 해설 오주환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아, 매번 이렇게 또 선물을 챙겨주셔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아, 날 더운데 힘내시라고. 네.
아, 해설뿐만 아니라 동료들의 건강도 챙겨주시는 우리 오주환 해설위원님.
네. 건강 많이 챙기셔야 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 자, takedown 시도 살짝 정직했어요.
네. 자, 다시 남윤수의 로우 킥이었고요.
오.
자, 남윤수 선수 킥이 굉장히 좋습니다. 다양한 킥 공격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쵸.
자, 장서준 선수는 좀, 자, 한번 치고 들어갔던 장서준. 자, 장서준 선수의 카운터 펀치 들어갔고요.
아, 근데 쉬는 시간 없이 바로 진행하니까 너무 좋네요.
네.
그만큼 빨리 끝나겠죠. 네.
그러길 바랍니다. 오늘 70경기가 준비되어 있는데 이제 막 10번째 경기가 끝이 났고 11번째입니다.
아, 네네. 네. 아직 보이진 않지만.
오, 네.
어우. 자, 지금 데미지가 좀 있어 보이는데요. 자, 다시 하이킥까지 장서준 선수.
그쵸. 야, 잽 주면서 두.
네.
남윤 선수가 킥, 펀치 둘 다 너무 좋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네.
자, 큐브 MMA 소속의 남윤수 선수 그리고 팀매드 본관의 장서준 선수 굉장히 치열한 타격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거리 싸움, 앞손 싸움 하면서 자, 누가 먼저 선조 공격 뻗을지.
네. 아, 자, 오, 자, 이번엔
오, takedown.
장서준 태클.
장서준이 한번 들어갔는데요.
오, 오른손 라이트.
네. 자, 계속해서 몰아가고 있는 남윤수 선수고요. 네. 자, 이렇게 1라운드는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그 오주환 해설위원님도 한 헬스 하지 않으십니까?
아, 네. 저도 한 10년 넘게 웨이트 즐겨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제가 월요일에 이제 딱 일주일이 되어가네요.
네. 네네.
벤치를 하다가 어깨를 다쳐가지고.
아, 벤치.
네. 그래서 그 형님 스토리 보면서 부럽다.
네.
나도 저거 들고 싶다.
이게, 웨이트 잘못하다가 좀 욕심부리다가 부상 많이 당합니다.
근데 이게 참 남자의 그 DNA라고 해야 되나?
아, 그렇죠.
뭔가 내가 하던 무게가 잘 들리기 시작하면 이제 좀 올려도 될 것 같은데 하다가 다쳐요 꼭.
네. 네. 그때 꼭 다치는.
그러니까요. 아, 괜히 했어.
저도 벤치 하다가 몇 번 다친 기억이 있습니다. 네.
아, 예. 아, 근데 남자는 갑바 아닙니까?
<laughs> 맞습니다.
<laughs> 자, 2라운드.
네. 이게 2분이기 때문에 모든 걸 쏟아야 됩니다.
그렇죠.
네, 시합 끝나고 힘 나오면 이거 잘못된 거기 때문에. 네.
중요한 말씀 지금 또 선배로서.
네.
예. 야, 페이크 좋았어요.
오. 주먹 좋아요, 남윤 선수.
오! 연타.
오.
자신감 붙었어요, 남윤수.
그러니까요. 거리 잘 잡고 있었는데
아, 반대로 장서준 선수는 이제 태클을 노리고.
자, 저렇게 흐름 끊어주는 거 좋죠.
네, 그렇죠. 결과까지 있으면 좋은데 중요한 시점이에요, 지금.
자, 등까지 잡을 수 있을지 조금 힘들어 보이긴 합니다. 오. 야,
오,
네,
넘겼어요.
야, 이렇게 되면 장서준 유리해졌습니다.
넘겼습니다.
자, full mount.
포지션 점유까지 태클과,
어우.
아우.
자, 하지만 바로 일어났습니다.
아, 네. 방어 좋았어요, 남윤수.
잘 일어났어요.
네. 자, 일단 케이지 주변으로 돌고 있는, 사이드로 돌고 있는 장서준 선수고요.
자, 찾고 있죠.
네.
빈틈 찾고 있습니다.
자, 남윤수 선수는 케이지 중앙에서 조금씩 몰아가고 있는데요.
그쵸?
아우, 자, 다시 한번, 네.
오, 먼저 공격했어요, 장서준.
자, 다시 크게 치고 들어갔던 장서준 선수고요.
오, 잽.
어우, 자, 야, 남윤수 선수의 킥펀치 콤비네이션 좋았습니다. 이 장서준 선수는 조금 더 이 잔펀치를 주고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오.
자, 원투 남윤수.
오, 아우.
야, 정확도가.
네.
펀치 힘이 좋아요.
그러니까요.
네.
딱 끊어치는 게.
그 웨이트 할 때 한번 다치면 무게를 높이 계속 겁이 나거든요.
네. 아.
그래서 점점 무게가 내려갑니다.
저 근데 또 이게 자존심 상하는 게, 물론 그때랑 비교하면 안 되긴 하겠지만, 10년 전에 들던 무게였거든요.
네. 네.
너무 쉽게 들던 무게를.
아, 그래요. <laughs> 저도 10년 전 돌이켜보면 저도 140까지 들었어요.
네. <laughs> 진짜요?
근데 지금 100kg를 넘지 않게 문제를, 아, 부담스럽더라고, 이제.
아, 일부러.
높이니까. 근데 100만 해도 충분히 부하가 생기고 좀 운동도 되니까.
그쵸.
네, 큐브 MMA의 남윤수 선수의 판정승으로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포어와 함께 승리를 했습니다.
네.
남윤 선수 축하드립니다.
네. 네. 그만큼 또 준비를 많이 열심히 하고 와서 또 이렇게 승리를 하니까 그만큼 이게 기분이 좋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네.
비례하는 것 같아요. 고생한 만큼 승리가 기쁨이 비례하는 것 같아요.
네. 자, 큐브 MMA의 남윤수 선수의 판정승으로 경기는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거 상당히 맛있네요.
네.
아, 복숭아 맛을 제가 좋아해서.
저도 복숭아 좋아합니다.
네.
이번에 일본에 주짓수 대회를 갔다 와서 이걸 좀 즐겨 먹고 힘이 좀 괜찮게
실례지만, 네. 아, 그러니까요. 아, 진짜요?
아, 맞습니다.
나서 네네.
우리 오주환 해설위원님께서 이번에 그 IBJJF 아시안컵 나가셔서
그쵸, 그쵸.
네.
또 메달을 따셨습니다.
네. 3위를 했는데
네.
야.
작년에 제가 졌던 1위한테 또 져서 좀 아쉬움이 있지만 네네.
아, 약간 라이벌이네요.
그럼 그 선수와 이 KMMA에서 MMA를
<laughs> 네.
와.
완전 완전 원합니다.
어.
<laughs> 네.
네.